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교미교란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제가 몇 번 말씀 유튜브에 올린 것 같은데요. 제가 작년에 그 대추알락명나방 때문에 피해를 굉장히 크게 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올해는 아주 그거를 최고 관건이 그 대추 알락명나방인데, 어, 그거는 일반 그 농약으로 되는 게 아니고 그 교미교란제를 써야 된대요. 그 대추 그 복숭아 유리나방, 아, 대추 유리나방 그것도 그 교미교란제로 해서 이제 그 사용을 한다는데, 아, 이거 그래서 이제 뭐 저도 뭐 그냥 뭐 맹놓고 있을 수는 없어가지고, 어, 여기에 뭐 확실하진 않지만 교미교란제를 그 사가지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샀거든요. 근데 그 어느 그 유튜브에 보니까 저 이종 교미교란제가 있어서 그게 백 개에 육만 육천 원이라고 알고서 이제 검사해 보니까 그 상품은 없고요. 어, 같은 업체에서 아마 사종 복합 교미교란제 이걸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사종이라든지 백 개에 구만 구천 원이에요. 어, 상당히 좀 비싼 것 같은 느낌인데, 그래서 샀는데, 어, 요게 그 적용 해충이, 어, 복숭아 순나방, 그리고 복숭아 심식나방, 그리고 이제 사과에 대한 건 이제, 어, 사과 무슨 잎마리병인가 그 잎마리 나방인가 그거 두 가지가 있는데, 사과는 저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데, 근데 제가 저기 한 건 유리나방인데요. 알락명나방은 아직 교미교란제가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. 근데 유리나방은 없네요. 뭐 그렇지만 어떡합니까? 이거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, 했었거든요. 그래서 샀는데, 어, 효과는 한 이 개월 정도 지속된다고 하고, 어, 설치는 오월 초에 이제 발생 초기에, 발생하기 전에 그때 하는 게 좋다고 그러는데, 이게 개봉해 보니까 이게 아마 이천십칠 년도에 생산돼서, 어, 포장이 이천십구 년 삼월 구일 날 요때 돼서 하는 건데, 뭐 냉동 보관했던 거니까 뭐 효과에는 큰 문제는 없겠죠. 근데 참고로 이건 다시 한번 결, 요거는, 음, 효과는 이 개월 정도 간대요. 그래서 이제 오월 초에 한번 하고, 그러면은 한 번을 더 해야 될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터에, 어, 한 업체에서 제안이 들어왔어요. 그 보은 대추 연구소에서 제안이 들어왔다고, 대추알락명나방 교미교란제를 개발하는 업체라고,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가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 한번 테스트 좀 해줄 수 있느냐. 예, 그래서 후-, 저야 뭐 반가운 소식이죠. 그래서 이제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하, 한다고 그래서 이제 이걸 받았거든요. 음, 근데 이제 기왕 이걸 가지고 오시면서 어, 순심 이 종 교미교란제 이것도 한번 해보시라고 이제 가져오셨는데, 이거는 기존에 판매하는 상품인가 봅니다. 아, 뭐 대리점들도 꽤 여러 군데 있네요. 어, 대리점도 있고, 어, 근데 이제, 음, 교미교란제 알, 알락명나방은 아직 이거는 테스트 중이니까 효과는 잘 모르겠고, 아, 이거는 효과가 꽤 있나 봐요. 저는 사용해 보지는 않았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그 이것도 보니까 이거는, 어, 복숭아 순나방, 복숭아 심식나방, 어, 이거랑 이 종은 같은 거고, 이건 사과해야 되는데 이건 사과 쪽은 없어요. 어, 근데 이제 이거는 효과가 한 육 개월 정도 간다는가 봐요. 그리고 이제 그 효과가 뭐 구십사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이제 케이비에스에서도 한번 한 적이 있네요. 근데 이거는 여기 보니까 요거는 여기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이상 방제 효과가 있다, 뭐 이런 얘기인데, 아, 하여간 어쨌든 뭐 이제 저, 저는 이제 이거 가지고 테스트를 해야 되고, 제, 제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거든요. 이거 가지고 아직 효과는 모르지만 효과가 있을 거로 믿고, 어, 하는데, 이제 테스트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, 어, 제 밭 한 칠백 평 중에 삼백 평 정도, 어, 반 정도는 하단부로 경사지라 하단부에 이거를, 이거를 설치하고, 윗부분에 뭐 심식나방도 그 정도면 뭐 대추 피해 상당하거든요. 그 심식나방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 복숭아 심식나방 교미교란제 이것도 같이 써볼 생각이거든요. 아, 그러면 이제 한번 가서 설치해 보겠습니다. 아, 순심 이 종 교미교란제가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생겨서 이제 이 안에서 분출하는 게 있다고 그러고, 요게 이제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떼어서 이게 결과돼 있어요. 이렇게 이게 떨어지죠. 이게 걸어야 되는데 이게 굵은 가재는 걸릴 수가 없고, 어. 그래서 이제 저는 국민하다 이, 이 두 그루에 하나씩 설치를 하면 된대요. 그래서 이제, 어, 여기다가 이제 그 스프링클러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교미교란제 이거는 원리가 이 페로몬이 암컷 냄새를 풍긴대요. 이게 이게 암컷 냄새를 풍기고, 그러면 이제 그 수컷들이 이제, 어, 암컷 냄새를 맡고 싹 몰려드는데, 몰려들어도 이 앞에 와서는 이제 교란 효과가 있어가지고 암컷을 실제는 못 찾는다는 거죠. 어, 그러면서 이제 이게 여기 와서 이제 맴돌다가 한 삼 일 정도 지나도 이렇게 못 찾으면은, 어, 그 더듬이에서 이제 그거를 감지를 하는데 더듬이가 마비된다나 봐요. 그러면 이제 그런 상태에서 좀 움직이다가 이제 순나방은 죽고, 암나방도 결국 그 교미를 못하면은, 어, 생을 다하고 그냥 죽는다고 하는 그런 원리래요. 아, 어쨌든 이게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래서 뭐 이게 뭐 실제로 이걸 하면은 이게 실제로 가격 면에서는 육십 개, 이게 삼백 평용이라는데 육만 원이죠? 육만 원이니까 하면서 이제 그 농약을 훨씬 덜 하게 되고 그러면서 효과 좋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. 아, 제가 아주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그 결과는 추후에 다시 알려드릴 겁니다. 그렇게 대추 알락명나방하고 순심 복합, 순심 교미교란제를 설치를 하고 나니까 요 두 골이 남았어요. 어, 테스트 아주 제대로 되겠습니다. 그럼 이 사종 교미교란제는 어떨까? 어, 나머지 두 골은 또 이걸로 설치를 하는데 이것도 설치는 쉽고 오히려 더 안전할 수도 있겠어요. 여기 이렇게 벌어지는 데가 있는데 양쪽으로 벌어지는 데라 이 중간에 꼬이고서 그냥 잡아당기기만 하면 되는군요. 아, 이것도 쉽고, 어, 그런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효과죠, 효과. 아, 그럼 이제 그 대추밭은 이것으로 끝내고 나머지 이제 복숭아니, 어, 바이오체리니 심식나방 피해가 굉장히 큰 것들, 그것도 이제 이 사종 복합 교미교란제로 하면서 막을 내리려고 합니다. 아, 모쪼록 효과가 있기를 바랍니다. 이게, 어, 사실 작년에 그 제가 한 이백 킬로그램 이상 그 알락명나방 피해를 봤는데요. 어, 이분들이 뭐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한 거니까 효과가 있을 거로 기대를 하는데 아직 확실한 건 아니죠. 어, 뭐 그렇다고 제가 이분들이 선심을 쓰셨다고 해서 제가 나쁜 걸 좋게 평가하고 저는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. 어, 어쨌든 효과가 좋아가지고 아주 흡족해서 저도 좋고 이 업체 개발하는 업체도 좋고 우리 대추연구소도 좋고 그렇게 다 윈윈하는, 어, 그런 결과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아, 여러분들 참고가 되시고 그 결과, 어, 언제쯤 나오냐면은 한 구월 초순이면 나올 거예요. 어, 그때 한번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